여러분, 요래 볶아비면 버섯살도 지기줍니다. 먼저 양념장 제수 무엇이 많습니다. 고춧가루 두 스푼 십사 그램, 설탕 두 스푼 이십 그램, 생강가루 십분의 일 스푼 영 점 오 그램, 진간장 일곱 스푼 오십육 그램, 미림 세 스푼 이십사 그램, 물엿 여섯 스푼 육십 그램, 꿀 두 스푼 이십 그램, 된장 삼분의 일 스푼 십 그램, 굴소스 한 스푼 십이 그램, 케첩 한 큰술 이십 그램, 간마늘 한 스푼 이십 그램, 맹물 네 스푼 삼십이 그램, 후춧가루 한 꼬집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주이소. 그러고 너른 팬에다가 닭볶음탕 일 킬로그램 절단닭을 눕혀주고 소금 세 꼬집을 뿌리가 이십 분을 밑간하는 동안 놀면 뭐합니까? 양파 반 개 썰어주고 대파 반 개 썰어주고 땡초 한 개를 썰어주고 팬을 강불로 달가가 식용 네 스푼 이십 그램을 부어가 짜글거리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불을 줄여가 뚜껑을 덮어가 오 분 후에 뚜껑 열고 뒤집어가면서 어릴 적에 아버지가 닭 두 마리를 사오시면 닭다리를 할아버지 아버지 큰형 작은형 한 개를 주시고 내한테는 닌 작으니까 작은 닭다리 두 개 라며 닭봉을 휘어주시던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다시 뚜껑을 덮어가 오 분을 두고 총 네 번을 반복해가 뒤집는데 삼 분, 뚜껑을 덮고 이십 분, 총 이십삼 분을 찌지가 기름은 절반 정도만 흡수해가 빼주시고 야채 넣고 강불에 이 분을 볶아주고 양념을 넣고 볶아주는데 버섯살은 가만두지 말고 요리요리 꾹꾹 눌러가 살을 짜부를 시키가 결결에 찢어진 살사에 양념이 들어가고로 볶아가 버섯살도 겁나 맛있게 만들어줍니다.
네.
대략 사, 오 분 볶아가 양념이 꾸덕꾸덕해지면 통깨를 살짝 뿌려주면 어떤가에 맛있어 보이지? 진짜로 맛있으니까 한 번씩 맹그러가 드셔보이소.